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를 치고 나면 현타가 무조건 오게 되어있죠. 실수든 실력이든 대다수가 피할 수 없는 치명적 감점, 바로 서술형이 가장 강력한 현타의 원인이 되어버리죠. 벼락치기도 요령이나 찍기도 안먹히고 기출문제를 풀어봐도 소용이 없는 주관식 서술형 문제. 서술형에 대한 탄탄한 기초가 있다면 몰라도 현재 고1이나 고2의 경우는 지나간 시간이 너무 아쉬울 거고요. 고1마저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막막하기 짝이 없죠. 정말 다음 시간에 잘 쳐야지 해도 막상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방대한 분량의 지문을 어떻게 다 통암기하냐고요. 정말 갑갑한 게 서술형인데 고1만 돼도 영어에 현기증이 오게 되고 또 영포를 할까 말까 고민하게 만드는 서술형. 중학교 때부터 철저히 대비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정말 답이 없는 걸까요? 서술형을 대비하려면 본질적으로 두 가지 해결책이 있을 겁니다. 하나는 시험 범위 내 출제 유력한 지문을 암기하는 거겠고요. 또 하나는 기본 실력으로 서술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문법, 어휘, 영작, 독해력을 쌓아나가는 거죠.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당연히 둘 다 중요한 겁니다. 어느 하나로 해결이 안 되니까 평소에 기본기는 기본기대로, 또 내신 준비 때는 시험 범위 내 지문을 암기 수준까지 끌어올려야겠죠. 여기 이 영상에서 서술형에 대한 핵심 공부법과 서술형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 타이밍, 그리고 어떤 책으로 공부를 해야 할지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중등문법이 선행으로 완성되는 시점, 즉 빠르면 중2, 늦어도 중3 정도에는 서술형에 대한 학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교재는 서술형의 전략이다, 그리고 올슨 그래머 노하우, 마지막으로 올슨 랭크 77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영상 마무리에서 문법과 구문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서술형에 큰 무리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문제가 좀 있는데요. 일단 고등학교를 들어가 보면 해당 학교, 고등학교 영어 출제 선생님에 따라서 서술형 출제 스타일이 극명하게 달라지는 걸 알게 되거든요. 아니면 학교 선배를 통해서 물어보거나 족보닷컴에서 그 회원만 가입해도 무료 열람이 가능하니까 그 기출문제를 좀 살펴보면 되겠죠. 객관식 문제야 오지선다니까 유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지만 서술형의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서술하는 거니까 담당 선생님께서 문제를 출제하실 때 출제할 수 있는 문제의 경우의 수가 거의 무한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선생님이 출제하실지는 정확히 예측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요. 물론 대략의 접근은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본다면 전국의 모든 선생님들은 크게 두 가지 출제 패턴을 가지고 계신데요. 첫째는 어법 어휘형이 주가 되고 독해형이 부가되는 패턴. 둘째, 독해형 서술형이 주가 되고 어법형이 부가되는 패턴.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걸 미리 간파해 놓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쌤께서 어법 성향이시냐 아니면 독해 성향이시냐를 간파해야 하는 거죠. 아니면 수업 시간에 직접 물어봐도 되겠죠. 선생님, 문법 문제 많이 나오나요? 뭐 이렇게 말이죠. 근데 만약 어법형 서술형이 적다면 기존에 제가 설명드린 서술형 접근법에는 문제가 좀 있게 되는데요. 아까 언급한 어법형 서술형 책들은 지나치게 문법 서술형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독해형 서술형에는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게다가 어법형이든 독해형이든 시험을 치고 매겨보면 솔직히 어법형 서술형에만 틀린 게 아니거든요. 독해형 서술형 문제도 좀 틀린다는 게 더 문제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일단 서술형 문제의 종류에 대한 그 감이 안 잡힌다면 정리가 잘 안 돼 있거나 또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봤다는 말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접근법이나 풀이법을 잘 모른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일단 이렇게 정리하면 편한데요. 아까 서술형에는 어법 어휘형과 독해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어법, 여기 독해면 이 사이에다가 영작을 꽂아 넣으면 서술형 패턴을 얼추 다 정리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올숨 랭크 77에 나온 패턴에서처럼 첫째 어법 어휘형이 있고, 둘째 영작, 셋째 독해형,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눈 걸 알 수 있거든요. 일단 어법은 뭐 틀린 걸 고르거나 뭐 고쳐서 바로 잡는 것. 어휘 같은 경우는 틀린 걸 고르거나 특히 영영풀이를 이용한 문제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영작의 경우는 기본 영작, 배열 영작, 조건 영작이 대다수고 간혹가다 문장 전환이나 자유서술 등이 출제될 수 있죠. 마지막으로 독해형에는 대의파악, 요약문 완성, 빈칸 완성 등의 핵심 파악, 그리고 세부 내용 서술, 지칭 내용 서술 등의 세부사항 파악, 순서 배열, 우리말 해석, 도표나 자료 활용하기 등등이 있죠. 그러니까 어법 어휘형은 문법과 어휘력이 중요한 거고요. 영작형은 쓰기 능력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독해형은 내용의 이해와 분석 능력이 중요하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시중에 있는 대다수의 그 서술형 교재가 문법에 기초를 둔, 그러니까 영작에 가장 큰 포커스를 맞추고 있으니까 솔직히 독해형 서술형을 공부하기엔 좀 힘들게 되죠. 사실 영작 서술형도 독해에 기반한 경우가 많아서 독해형 서술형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학교도 꽤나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 어법형 서술형으로는 내신이 커버될 수 없다는 말이 되겠죠. 사실 중학교 때부터 공부해온 독해책에는 당연히 주관식 문제가 들어있는데요. 그게 바로 독해형 서술형 문제거든요. 하지만 고등학교 내신 대비용으로는 역부족이죠. 그럼 독해형 서술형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책이 있을까요?
먼저 전에도 소개해드린 서술형의 전략이다라는 책에서는 파트 1이 어순배열 영작이라고 보시면, 어법형이라고 보시면, 파트 2와 파트 3에서는 다양한 독해형 서술형 문제를 풀어볼 수 있고요. 또 예비 고1용 매삼형 문장구조 훈련이라는 책에서는 21 분량의 각 챕터 스텝 3에 의해서 서술형 문제가 각 3문제씩 수록되어 있으니까 대략 60문제가 있죠. 물론 이 중에는 어법과 영작 서술형이 당연히 섞여 있는 거고요. 근데 사실 이 책이 주로 구문 연습책이라서 전문 서술형 교재라고 보긴 좀 힘들고요. 말 그대로 내신 서술형 실전 문제 미리 보기니까 서술형을 맛을 본다고 생각하면 좋겠죠. 그래서 추천한 책은 화이트라벨 서술형 핵심 패턴 북인데요. 표지가 이렇게 하늘색이죠. 예전 이 영상에서 화이트라벨 문장 완성편을 설명해 드리긴 했는데요. 보라색인 이 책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화이트라벨 핵심 패턴북은요, 그렇게 복잡하게 패턴을 나누지 않고 핵심 패턴 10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기존 서술형이 어법 어휘에 치중해 있다면 이 책은 모든 종류의 서술형을 다 다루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각 패턴을 연습할 수 있도록 기본 문제 3문제씩 수록되어 있죠. 이 책에서는 고1과 고2용이라고 추천하고 있지만 미리 봐야 내신 대비가 되고 또 서술형의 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으니까 중3 정도면 공부를 시작해도 좋을 듯 하고요. 게다가 생각보다 지문 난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문법과 독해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 그러니까 고1 수준의 독해력만 보유해도 얼마든지 접근 가능한 책이죠. 물론 서술형 문제가 상위권 변별 문항이라서 기본기가 좀 받쳐주지 않으면 공부하기에 약간 힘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고1 모의고사 성적이 좀 나온다고 마냥 자기 기출만 풀고 있다간 나중에 내신 서술형에서 현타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 서술형을 풀면서 또 독해력도 높이는 그런 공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책의 장점은 이렇게 15회 분량의 서술형 미니 테스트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각 회차별로 12문항이 들어있으니까 그러니까 180문항 정도 되는 셈이고요. 또 지문 하나에 3개의 문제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내신 문제와 흡사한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죠. 게다가 다양한 패턴의 문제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어서 서술형의 큰 그림을 그리는데 무척 도움이 될 겁니다. 문제는 이 책을 정말 다 볼 수 있을까인데요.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서술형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눈으로 딱 봐도 어렵게 보이고요. 또 복잡해 보이니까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정말 막막하고요. 무엇보다 고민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손대기도 싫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도 해야 하는 게 공부니까 일단 서술형의 두려움을 없애고 친숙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억지로라도 하루에 한 장, 두 페이지, 하루에 두 지문 6문제 정도 꼭 풀어보는 거죠. 익숙해지면 뭔지 감이 살짝 잡히게 되고요. 감이 잡히면 방법이 보이고요. 방법이 보이면 세차게 밀어나갈 수 있거든요.
장벽이 높다고 지레 겁먹고 장벽 가까이도 가지 않는다면 정말 장벽을 넘지 못할 겁니다. 가까이 가봐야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장벽에 예상치 못했던 튀어나온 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또 각각의 돌들을 잡고 또 밟고 하면서 살살 올라가다 보면 또 잡을 수 있는 또 다른 돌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서술형의 장벽은 그 누구에게나 넘기 힘든 장벽입니다. 하지만 해보지도 않고 어렵게 보이니까 안 된다고 말하면 정말 넘지 못합니다. 만약 자신의 능력으로 넘을 수 있었던 장벽인데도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면 정말 땅치고 후회할 일이 돼버릴 테니까요. 물론 넘을 수 없다는 친구들도 많겠지만 일단 장벽 앞에 다가가 오르고 미끄러지기를 반복하다 보면 넘을 수 있는 방법들이 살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서술형 알고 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신감 가져보세요. 자, 서술형 접근법 또 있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